용인시 기흥구에 있는 전층 근생 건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일반 상업지역이네요.
네.
기흥구청 바로 앞에 있는 상업지역 내 위치한 건물이고 규모가 상당한데 주변이 다 이런 건물들로 이루어져 있죠.
맞습니다.
수많은 아파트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고 이 지역에서 소비를 하려면 여기에서만 소비를 해라 라는 취지로 계획된 곳이기 때문에 뭐 여기는 어쩔 수 없이 다 모든 것이 이쪽에서 소비된다고 보시면 되고, 이제 거기에 맞춰서 공실도 없죠.
예, 공실이 없이 만실입니다.
건물 개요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대지 면적은 사백삼십사 점 일공 제곱미터, 용도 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. 연면적은 사천삼백구십오 점 팔칠 제곱미터입니다. 층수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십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승강기가 한 대 있습니다. 주차는 자주식으로 서른 대 가능합니다.
이쪽 지역이 그 규모가 큰 지역이고 지금 주변 현황을 보면 분당선 연장선인 기흥역이 활성화가 아주 잘 되어 있고요.
예.
에이케이 쇼핑센터까지 같이 곁들여져 있어서 그 용인은 분당선 연장선뿐만이 아니라 이 기흥역에서 경전철까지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교통시설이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용인의 호재는 신갈에서 기흥구에서 그 서울 방면으로 죽전까지 용인 플랫폼 도시개발 사업이 있어요.
예.
그래서 이 지역까지 포함되는 지역이고 이 플랫폼 도시개발 사업이 완성이 되면 굉장히 거대해지는 그런 사업 일정이 있고, 용인 전체로 그 여기선 좀 떨어져 있긴 합니다만 용인시 전체로 봤을 때 호재 중에 하나가 하이닉스 반도체가 원산 백암으로 이전을 한다는 계획이 발표되면서 이 지역 그 지가가 많이 상승을 했었죠.
음.
지금 업종 구성을 보니까 저층부에는 외식업들로 구성되어 있고 위로 갈수록 세무사 사무실이라든가 뭐 자산관리 사무실 같은 그런 알차게 구성되어 있는 건물인 것 같습니다.
예.
수익률이 굉장히 또 높아요.
맞아요.
지금 월 수익이 사천만 원이 넘어서 수익률이 오 점 일 퍼센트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용인 자체가 앞으로도 개발이 많이 되는 곳이고 더불어서 그 지티엑스까지 개통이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문제는 뭐냐면 용인 자체가 서울로 진입하는데 사실 그 물리적인 거리는 굉장히 가까운데 실제로 걸리는 소요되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. 그 강남으로 진출하는데 이 지역에서 활동을 하는 데는 최적화되어 있긴 합니다만 이제 발전과 더불어서 이거는 뭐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.
예.
그 우리가 유튜브 채널에서 커뮤니티를 새로 신설했죠.
네, 맞아요.
유튜브 우리 그 빌딩에이스 빌스티비의 홈페이지 보시면 커뮤니티의 탭을 클릭하시면 아무래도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리는 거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미처 소개 못 드리는 매물들을 간략하게 정리해서 올리는 탭을 신설을 했습니다.
예.
구독을 하셔야 이게 아마 노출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렇죠?
네, 맞아요.
그렇기 때문에 거기 커뮤니티 탭도 한번 방문해 주셔서 물건들을 확인하시면 굉장히 좋은 물건들이 많이 소개시켜 드리려고 제가 노력하고 있으니까 네, 꼭 방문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추가사항 있습니까?
없습니다.
지금까지 빌딩을 읽어드리는 빌딩에이스 빌스티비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